이번 영상에서는 1966년생 말띠분들의 양력 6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벌써 갑진년 상반기가 마무리되고 있네요. 시간이 참 빠르게 흘러갑니다. 하지만 매일 기쁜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6월에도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개인별로 운세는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참고로만 활용해 주세요. 운은 내가 만드는 것이며 내가 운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이 행운을 불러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먼저 6월 전반적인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기쁨이 많은 달입니다. 행운이 따르기 때문에 노력하면 그 이상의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매사가 분명하고 좋은 인연과 나쁜 인연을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나의 것을 분명하게 챙겨야 하는 시기입니다. 후일을 위한 대비가 될 것이니 좋은 흐름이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비교적 좋은 달입니다. 마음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크게 나쁜 인연이 접근하지 않을 것이니 만남을 피할 이유는 없습니다. 가족이나 친지 중에 좋지 않은 일을 당하는 사람이 생길 수 있는 달이니 가까운 사람들을 잘 챙기세요. 기존의 연인들은 상대의 마음을 보다 많이 살펴야 하는 달입니다. 상대가 나를 기쁘게 해주는 달이니 고마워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커질 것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찾는 사람들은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매력적인 상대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손실보다는 수익의 가능성이 많은 달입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적정한 재테크를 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기대됩니다. 운용 감각이 좋은 달이지만 무모한 투자는 피하세요. 스스로 규모를 조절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일을 힘들게 마무리해야 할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원하지 않는 결론이 날 수 있지만 그래도 마무리하는 것이 좋은 선택이 됩니다. 어떤 형태로든 다음 시기로 이월하지 말아야 합니다. 크게 나쁜 소식을 듣게 되는 달은 아니지만 기대에 부응할 만한 소식도 없습니다. 외부에서 오는 기운은 평이한 정도의 흐름입니다. 책임도 막중해지고 주변이 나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지는 시기입니다. 나의 지위가 상승하고 나를 따르는 사람도 많아질 것입니다. 포상과 관련이 있다면 기대해도 좋은 달입니다. 충분히 활용할 가치가 있는 달입니다. 부족했던 운의 흐름도 충분히 우호적으로 만들 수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금전 흐름이 평소보다 원활한 시기입니다. 재테크를 하시는 분은 수익과 손실의 비중에서 수익의 비중이 더 클 것입니다. 금전의 유입과 지출이 빈번한 시기입니다.
이번 달에 들어오는 재물은 복돈이 될 가능성이 있으니 일단 들어오는 재물은 새어나가지 않도록 각별히 관리해야 합니다. 좋은 달이니 무리한 투자로 팔자 이상의 재물을 탐하지 마세요. 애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연인들은 상대의 마음을 좀 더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사랑을 확인하는 시기이니 마음이 한결 풍요로운 달입니다. 솔로들은 주변의 도움으로 사랑을 시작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주변에 마음에 드는 이성이 생기면 주저하지 말고 지인이나 함께 관계된 사람들에게 이를 알려야 합니다. 또한 표현도 우회적으로라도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세요. 바라보는 사랑이 아니라 직접 부딪혀 인연을 만들어야 하는 때입니다. 좋은 달이니 좋은 인연을 이루기를 바랍니다. 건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만성 피로에 시달리시는 분들은 이번 달을 잘 활용하셔야 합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 반신욕 등으로 몸에서 땀을 많이 흘리면서 육체적으로 덜 피곤한 일을 하세요. 그리고 일찍 수면을 취하세요. 낮 시간을 활용해 사우나와 수면을 잠깐이라도 취하면 묵은 피로의 회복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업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나치게 무모한 투자만 아니라면 이번 달은 시장 흐름에 편승해 수익을 내기 좋은 달입니다. 운의 흐름이 최상은 아니지만 잘못된 결정을 막아줄 외부의 도움이 존재하는 달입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5, 14, 25, 26일입니다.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의 도움을 받는 날은 6, 12, 18, 24, 30일입니다. 반대로 중요한 결정을 내려서는 안 되는 날은 8, 20, 4, 17, 21, 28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6월은 참으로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낮의 길이가 가장 긴 하지가 있고 태양의 기운이 강한 달입니다. 이번 달에는 양기를 많이 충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녁에는 야외 활동을 자주 하고 좋은 사람들과 초여름밤을 만끽하세요. 태양의 기운을 잘 활용하여 마음 건강과 몸 건강에 이롭게 하세요. 저녁 시간을 잘 활용하십시오. 인생은 참 쉽지 않습니다. 몸은 점점 쇠약해지고 고장나지만 방법이 없습니다. 내 마음은 아직 청춘인데 아픈 곳은 늘어나고 먹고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누구나 어려운 것이 인생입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기에 모두에게 공평한 것이 인생이고 시간입니다.
지금 바꿀 수 없는 것보다 바꿀 수 있는 것에 집중하세요. 오늘 아침 건강한 음식 한 끼, 평온한 산책 시간, 좋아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은 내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나의 긍정적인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예쁘게 보면 예쁘게 보이고 힘들게 보면 힘들게 보입니다. 어쩔 수 없는 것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세요. 할 수 없는 것에 매달리면 더 괴롭습니다. 마음 건강이 최고입니다. 마음이 건강하면 몸도 건강해집니다. 온화한 감정 상태를 위해 유산소 운동과 명상이 필수입니다. 명심하세요. 운동하고 명상하십시오. 6월도 빠르게 지나갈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과 기쁜 마음으로 평온한 나날의 행복을 만끽하십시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일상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작은 변화나 새로운 깨달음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합니다. 운세는 자신의 행동과 태도에 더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의 선택과 의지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나의 긍정적인 의지와 마음이 행운을 만듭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고 또 잘 살아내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강인합니다. 6월도 잘 살아봅시다. 성공과 행운이 늘 함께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